자, 녹화 시작.
그렇죠.
어, 자, 다시 한번 운명의 다이스를 쳐! 어.
이, 아,
아, 이 덱 어떻게 했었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나도 오, 저 진짜 오랜만에 굴리는 덱이라. 아, 잠깐. 오케이, 효과 발전아. 해제. 아, <laughs> 아, 아니! 이, 이것은 카드를 네 장 세트!
음?
무려 카드 네 장이라고!
아, 이제,
이 카드 세 장을 릴리즈해서 우리아를 소환! 아, 네. 환상속의 데더울프의 효과 발동!
님, 그거, 님, 그거 하셔야 돼요.
일반 소환 성공시! 어?
님, 그거 하시, 제 덱은 당신 카드가 많아질 때마다 데미지가 늘어난 카드입니다.
아, 안 돼.
어, 님, 하이?
나, 나니! 극치사잖아! <laughs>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 덱에 저 마한 봉개가 있었던가. <laughs> 없었을 텐데.
허이?
아니, 방금 요술망치! 마조메시의 키카드. <laughs>
더랜드.
음. 상콤하네라! 아이씨. 이, 이것도 몸패야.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핸드리스 턴 엔드. 인페르니티가 이, 이 콤보를 좋아합니다. <laughs> 보고 있으세요, 기루씨.
자, 당신은 이제 덱이 갈릴 겁니다.
아! 나, 아니!
<laughs>
그, 그 카드는, 그럼 나 함정 카드 발동, 배럴롤! 토큰을 릴리즈해서 그 효과를 무효하고 파괴. 뿍!
토큰이 없죠? 어? 있었나? 으,
아씨, 빛의 봉인검이 너무 짜증난다. 드로우! 그럼 난, 음, 정말 여기서 강제 탈출 장치로 테더울프를 푹! 괜히 했나? 아니다. 아니다, 이 악마야. 테더울프를 다시 소환하고 토큰을 다시 특수 소환. 그리고 빗봉 때문에 turn end. 제, 젠장. 유기씨의 키카드. 아이, 키카드는 그게 아닌데. <laughs> 역시 유기씨의 키카드는 성, 어, 아.
으. 일단 당신의 카드가 많아지는 게 내가 좋으니까 turn end 하죠.
드로우. 나, 나니? 나라, 환상속의 헤리오드. 근데 릴리즈를 못한다. 치사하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건 너무 과분해. 나라 환상속의 드래곤 샤크.
에?
드래곤 샤크의 놀라운 효과. 환상수기 토큰을 두 장 특수 소환할 수 있지.
오, 데미지가 더 늘어난다. <laughs>
뭐, 뭐야. <laughs> 저 불길한, 아, 설마 비밀병기 머신건. <laughs> 아, 일단 불길하니까 환상수기 드래곤 샤크의 효과 발동. 토큰을 릴리즈하는 것으로.
<laughs> 여기서, 아니야. 일단 빛의 봉인검을 파괴.
정답입니다.
그럼 거기에 제 도청 발동! 함정카드 효과를 무효하고 덱으로 되돌린다.
호. 그럼 이거 써야지.
아니! 그럼 나는 배럴룰 발동! <laughs> 젠장! 내, 내 토큰! <laughs>
정말 추하시군요. 어?
아, 너무 추하다. 아, 너무 추해.
니, 하이?
나, 나니!
추적하여
저, 저거!
하이?
아, 저, 저거!
파괴한다.
방산수기가 없는 이 타이밍에 저 세븐즈원이라고! 그것도
어두운
젠장! 아크나이트의 효과이체 뿍!
냠냠. 으.
오롤롤롤롤! 돌아가라, 이 악마야! 드로우!
걱정 마. 더 세븐, 이 덱은 더 세븐 원 세 개 풀팀이야. <laughs>
<laughs> 와타스키 데리아드를 릴리스하는 것은 나 알아. 토큰 두 마리. 아, 근데 내가 그걸 넣었나? 아, 젠장할! 왜 하필 자네가 그런 걸, 아, 나라 환산수기 오라이온 링크 시대, <laughs> 링크 시대 공포의 호랑이.
아, 저거 뒤지네요.
나라 연마력 레드데몬. 급 오라이온의 효과 발동 토큰을 특수 소환할 수 있지.
음.
자, 북스 북스. 아, 잠깐만 잠깐만, 저 닉네임 저거 뭐야? <laughs> 로리콘 신사였어 지금 보니까. <laughs> 아, 노래가 너무 평온하다.
예, 문제 있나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더한 것도 겪어봤기 때문에.
아예, 실, 아예 실제로 로리코는 맞긴 맞아서.
<laughs> 그건 좀 위험한데.
로리, 예, 로리코 번데기란 것도 있어서.
나와라, 메가랩터. 메가랩터 효과 발동! 환산수기 토큰 한 장을 릴리스하는 것으로 덱에서 북스!
어, 저 한번 들어갈게요. 오!
아이, 젠장할. 근데 뭐, 어떤 건. 아, 그래. 역시 키카드는 테더 울프지. 이걸 링크 시대의 공포의 호랑이 효과 발동. <laughs> 자신을 게임에서 제외하고 환산수기 카드를 일반 소환할 수 있지. 그리고 그의 효과를 따라서 환산수기 토큰을 한 장 특수 소환. 그리고 효과를 볼 <laughs> 메가랩터는 안 돼. 여기서 여기서 공격을 하면 <laughs> 여기서 공격을 하면 재밌긴 한데 드래곤 샤크가 한 장밖에 없다. <laughs> 되게 제 젠장. 지금 보니까 드래곤 샤크가 한 개, 한 개.
효과.
짜!
이거에서 많이 봤는데 이거 두 번의 카운트다운 덱이잖아. 잠깐만.
아, 제 쪽에, 제 쪽에 있는 메타에서는 조언의 카운터 금지라서
아, 아이씨.
제가 알던 사이 조언의 카운터 미친 짓을 한 적이 있어서.
아, 잠시만요. 지금 이, 이건, 아, 이, 이거. 아,
아, 데미지 한 대도 못 때리셨네.
아, 잠깐만, 맞다.
<laughs>
이거 할 수 있지, 참. <laughs> 아이씨, 이걸, 이걸 복스.
아,
레벨 사의 환상수기 테돌프와 메가레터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나노 사일런트 아크나이트. 일명 방주.
으,
방주로 공격.
노아의 방주. 오,
자! 사, 삼천.
아, 데미지 받았다. 내 자신으로.
이건 마치 블랙패더 아머드 윙을 상대하는 것 같은 그 기분.
오,
아, 저거 뭐야. 나 너무 무서워. 나라 환상수기 골드윙.
오, 카드가 많아졌다.
아, 자업 짜증 씨. 아니야, 아직 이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빛의 봉, 봉인력을 파괴. 저 성가시 선물덱.
오케이, 다시 한다. <laughs>
아!
됐다.
역시 환상수기. 아씨, 뭐, 뭐야, 이 패는.
어후. 아, 경망한 경우이라면, 어.
아니, 요겸. 아니, 방금, 방금 무서운 걸 본 것 같은데.
음.
아씨! 아, 자, 잘못 건드리면 죽어! 뭐, 저거 최근 카드긴 하지만 뭐 상관없겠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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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트 메타 뭐야? 카드를 세 장 세트하는 것으로. 아니, 나도 네 장 세트다! 아니다! 이건 너무 과분해! 다섯 장 세트! Turn end.
아, 다 써도 돼요? 아, 이건 선물이에요?
나, 나니! 으아! 오, 오자마라니! 오, 오자마라니!
어?
오라이오 소환하면 되겠군.
아, 카드가 많아졌군요.
야, 파라오!
하고, 촉.
이거 죄송하네요. 남의 빚에 제대로 오자마군요.
자, 단지로 발동하고.
<laughs> 저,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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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앗, 뜨앗.
<laughs>
와, 이천사백 데미지. 환산수기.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거 어쩌지? 이, 이것은 정말 오자마구만. <laughs> 햄스트레스를 리, 리버스. 그 효과에 따라서 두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지만 한 장을 소환. 음? 아, 맞아. 안 되지, 참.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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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아니야. 가능해. 버티컬 랜딩. 햄스트레스를 릴리스하는 것으로 환상수기 토큰을 한 장 특수 소환.
호.
그, 근데 뭐하지, 이제? 그래! 방해꾼 토큰들을 공격 표시로 변경. <laughs> 쓸데없다. <laughs> 아! 이거 뭐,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잠깐만.
좋아. 해를 갈, 다시 하겠다.
이, 이, 마조메시 키 카드. 그런데 주다이한테 발림. <laughs> 그, 나의 W, V W X Y Z를 봐라.
오, 김선미다.
주다이.
호이?
주학은. <laughs> 아, 너무 추하다, 저거. 나라 오라이온! 왜 안 나오는 것이냐? 아, 아니야.
이래서 황금기를 더 넣어야 돼.
가능하있어. 메가레터의 소환. 메가레터의 효과 발동.
오! 오!
가, 가능.
데미지 늘어났다!
야, 나리! 북스! 나라 오라이온! 아, 저거 어쩌지? 저거, 저, 저거 어쩌지?
이제 좀 갈아야겠어요.
야, 나리!
아, 이것도 가져가고.
어! 하, 팔백.
어, 해피 기대 갈렸다.
아, 씨. 뒤로.
내가 이 디오람지 깨달은 때 이거 잘못 가져왔어, 이거.
나라 오라이온아!
이건 체인지이고, 내 번덱은 따로 있어.
오라이온의, 오라이온의 매칭 이펙트! 이 방해꾼 새끼들 다 꺼져!
내가 되게
<laughs> 나라 연마룡아! 오라이온의 효과 발동! 도커를 특수 소환! 그리고 도커를 특수 소환!
웃긴 거 뭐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데미지, 라이퍼 구남, <laughs> 구십 남, 구십에 남, 구백.
그, 치사하잖아! 아, 어쩌지. <laughs> 그나저나 어쩌지. 소환해도 구려! <laughs> 소환해도 구려!
치사하잖아. 아, 아니야. 방법이 있어. 데드울프를 소환. 그리고 오라, 오라이온의 효과 발동. 데드울프를 일반 소환. 데드울프의 효과 발동. 나와라, 마사스기 토크다. 레벨 십에 데드울프와 메가랩터로 오버레이드 토크를 구축.
어, 건담이 나오는 거야? 아닐 텐데, 대판가?
나와라, 바빌론. <laughs> 는 아니구나. 강간이다이구나. 효과 발동. 상대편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아, 나 저거, 그 봤어. 그 개드 조커에 나오는 그 비행선이라고.
<laughs> 개, 개도초. 어린이 꿈나라 같은 이야기.
와, 개드 조커 비행선이 날 때린다.
아, 근데 큰일났다. 여기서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더 turn end.
그, 넌 한 턴은 버틸 수 있겠군.
나, 나니? 드로우! 아니야, 아니야. 이건 꿈이라고 말해줘.
이거 이 판 끝나면 덱 다시 다른 걸 들고 와야겠다. 이건 나 덱을 잘못 가져왔어, 이거.
초고대 공중구조 강간이 나의 효과 발동. 너를 복수시킨다.
음, 덱 다시 가져와야지.
예. 다른, 이렇게 첫 듀얼은 끝났다.